언제 들어도 기분 좋은 금이 간 항아리 이야기를 아십니까? 금이 간 항아리요. 어떤 사람이 물지개에 각각 항아리 하나씩을 매달고 물을 날랐습니다. 오른쪽 항아리는 온전했지만 왼쪽 항아리는 금이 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물을 받아 집에 오면 오른쪽 항아리는 물이 가득 차 있었지만 금이 간 왼쪽 항아리는 물이 반절밖에, 절반밖에 차 있지 않았습니다. 오는 도중에 물이 질질질 새어서 물이 반 정도밖에 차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금이 간 항아리는 주인님께 너무너무 미안했어요. 주인님께 일을 두 번 시키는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해서 이렇게 입을 열었습니다. 주인님, 저는 도저히 송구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저는 금이 간 항아리입니다. 부디 저를 버리시고 좋은 항아리로, 금이 안 간 온전하고 깨끗한 항아리로 새로 사서 사용하십시오. 그러자 주인은 금이 간 항아리에게 활짝 웃으며 이렇게 말했어요. 나도 내가 금이 간 것을 잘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항아리를 바꿀 마음이 전혀 없단다. 자, 우리가 물을 나르기 위해서 지나온 길을 한번 되돌아보렴. 금이 가지 않은 항아리가 온 길은 아무것도 자라지 않은 황무지가 되어 있지 않니. 하지만 네가 지나왔던 길을 한번 봐라. 네가 반쯤 금이 가서 물이 흘린 자리 위에 아름다운 꽃이 피었고 풀이 자라고 있지 않니. 금이 간 네 모습 때문에 많은 생명이 풍성하게 꽃을 피고 열매 맺으며 자라고 있지 않니. 그러니 너를 어떻게 버릴 수가 있겠니? 라고 말하며 주인은 금이 간 항아리를 더 귀하게 여기고 더 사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참 따뜻한 얘기가 아닙니까? 사랑 여러분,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금이 안 간 완벽한 사람만 사랑하실까요? 흠이 없는 사람만 사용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좀 부족하고요, 좀 모자란 사람도 아끼고 사랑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흠도 없고 완벽한 사람보다는요, 좀 부족한 사람, 좀 미련해 보이는 사람, 허점도 보이고 틈도 보이는 그런 사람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우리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완벽한 사람만 모였다면 어떻게 될까요? 금이 안 간 사람만 모여 있다면 어떨까요? 똑똑한 사람만 모여 있다면 어떨까요? 절대 실수하지 않는 사람이요. 또 세상에 대단한 사람이요. 이름만 대도 다 하는 사람, 그런 사람만 다 모여 있는 거예요. 실수도 없고 모르는 것도 없고 다 알고 다 하고 의롭고 완벽한 사람만 있어서 실수란 것을 용납하지 못하고 완벽하게만 한다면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런 교회에서 즐겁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저를 좀 보세요. 윤 목사가 금이 안 간 목사라면 어떨까요? 제가 바늘구멍 하나 안 들어가고 매사에 깐깐하고 완벽한 목사라 꼬치꼬치 다 따지고 실수하는 꼴 절대 못 보는 그런 목사라면 어떨 것 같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좀 허허거리고요, 금도 좀 가고요, 실수도 좀 하고요, 깜빡 잊기도 하고요, 알면서 모른 척도 하고, 또 뭘 몰라가지고 아이고 죄송해요 라고 머리 긁적거리는 그런 좀 금이 좀 간 평범한 목사가 더 좋을 것 같습니까? 뭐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요, 개인적으로 금이 좀 간 사람이 좋아요. 가정에서도 아내가 좀 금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자가 빈틈이 하나도 없이 완벽하면은요, 집에서 숨을 쉴 수가 없어요. 막 애들 잡는 거예요. 집에 숨구멍이 있어야 됩니다. 아내들이요, 금이 간 항아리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남편들도 마찬가지예요. 금이 간 항아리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결혼 주례할 때마다 항상 묻는 질문이 있어요. 신랑 신부가 앞에 섰는데, 신랑 신부 예뻐? 예쁘대요. 신부 몇 점짜리인 것 같아? 100점이요? 1000점이요? 만점이요? 뭐 그렇게 막 올라갑니다. 100점 이하를 거의 보지를 못했어요. 그때 제가 이렇게 말을 해요. 신랑, 신부가 참 예쁘고 100점짜리인데 신부가 100점짜리 아내가 되어야 되고 100점짜리 엄마가 되어야 되고 100점짜리 며느리가 되어야 된다면 행복하기가 어려워요. 신부, 우리 신랑이 100점짜리인데 100점짜리 남편 되어야 되고 100점짜리 아빠 되어야 되고 100점짜리 사위 되어야 한다면 행복하기가 어려워요. 저도 20년 넘게 살아보니까 50점이면은 만점이에요. 그래서 50점 더하기 50점은 몇 점? 100점. 부부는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신랑과 신부가 100점짜리 부부로 살기를 원하고, 또 하객들도 100점짜리 인생을 살기 원하면 다 같이 크게 따라해 보세요 하고 따라하게 합니다. 여러분 따라합니다. 약한 것은 도와주고, 부족은 채워주고, 허물은 덮어주고, 실수는 이해해주고, 죄는 용서해주고, 잘한 것은 말해주고, 뛰어난 것은 인정해주자. 그렇게 서로를 덮어주고 채워주면 100점짜리 부부로 살기를 원합니다라고 명주례를 제가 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입니까? 설교 제목 따라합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약한 나로 강하게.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주내게 주내게 약한 나로 강하게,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강한 자보다 약한 자를 좋아하십니다. 빈틈없이 똑똑해서 자기가 최고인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은 미워하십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똑똑하기 때문에, 자기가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좀 모자라고 부족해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사기를 봅니다. 이스라엘의 왕정시대가 되기 전에 340년간 사사시대가 있었어요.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군사적인 지도자이고 재판권을 가졌던 지도자인 사사를 세웠어요. 기드온도 사사였고요, 삼손도 사사였고요, 사무엘도 사사였어요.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나라의 지도자를 뽑는데 똑똑하고 실력 있고 문벌 좋은 사람만 뽑았던 것이 아니에요. 좀 부족하고요, 연약하고요, 모자라고요, 집안도 완전 아닌데 그런 사람을 사사로 뽑았던 거예요. 요즘 우리나라의 장관을 뽑는 청문회를 보면 아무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완전 무결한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사사인 에훗입니다. 에훗. 사사기 3장 15절은 에훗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같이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성경은 에훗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성경에서 왼손잡이라는 단어가 딱 두 번 나와요. 근데 그 한 번이 에훗에게 적용되고 있어요. 여러분, 왜 에훗을 굳이 왼손잡이라고 성경은 적고 있을까요? 그것은 잘난 사람, 힘 있는 사람만 쓸 것이라는 세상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하나님께서 깨뜨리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옛날 옛날에는 왼손잡이에 대한 편견이 굉장히 강했어요. 심지어 왼손잡이를 핸디캡, 장애인으로 그렇게 보기도 했었어요. 우리말도 보면은 오른쪽에 옳은가 옳다 할 때 옳은은 같은 어원에서 나온 것을 봅니다. 즉 오른쪽은 옳다고 다 여긴 거예요.
미국은 왼손잡이에 좀 관대한 것 같은데 그 뿌리를 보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영어로 오른쪽을 라이트라고 하죠. 그런데 영어로 옳다, 바르다 할 때도 라이트라고 합니다. 영어 문화권에서도 오른쪽은 옳게 여겼고 왼쪽은 틀렸다고 여긴 거예요. 특히 인도나 중동 지역에서는 오른손으로만 밥을 먹죠. 왼손잡이도 오른손으로 거기서는 밥 먹어야 돼요. 모든 중요한 일은 다 오른손으로 해야 돼요. 악수할 때도 당연히 오른손으로 해야 되고요. 왼손은 언제 써요? 큰일 볼 때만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개인적인 특성을 존중하는 현대사회가 되면서 왼손을 틀리게 보고 핸디캡으로 보는 사회에서 왼쪽을 다르게 여기는 사회로 발전되었어요. 그리고 독특하게 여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메이저리그의 그 류현진 선수가 한국 선수인데 그 미국에서 통했던 이유는 그가 왼손잡이 투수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의 손흥민 선수는 왼발잡이, 오른발잡이에요? 손흥민 선수는 왼발로도 골을 잘 넣는 오른발잡이에요. <laughs> 다시 말하면 왼발도 잘 써서 그에게 큰 강점이 된 것이죠. 하지만 지금부터 3300년 전 이스라엘에서 왼손잡이에 대한 편견은 굉장히 강했겠죠. 그래서 에훗을 왼손잡이라고 굳이 쓰고 있어요. 흥미로운 사실은 에훗은 베냐민 사람이라고 얘기하는데 베냐민의 뜻이 뭐냐면 오른손의 아들이에요. 오른손의 아들 베냐민 지파의 왼손잡이 에훗. 그 지파에서 그 가문에서 그 집안에서 저거 왼손잡이 내놓은 놈이에요. 더 흥미로운 사실은 에훗이 단순히 왼손잡이가 아니었다는 것 같습니다. 히브리 원문으로 보니까 איש איתר יד ימינו라고 되어 있어요. 해석을 하면 이래요. איש 남자, איתר 불구인, 장애인, יד 손, ימינו 오른쪽이에요. 즉 오른손이 장애인 사람. 정말 장애자였던 것 같아요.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그래서 왼손을 써야만 했던 왼손잡이가 된 거죠. 말츠라는 심리학자는 이 세상의 95%의 사람이 자신의 어떤 핸디캡, 어떤 약점, 어떤 열등감을 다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 약점이 무엇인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약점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나아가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약점, 어떤 단점, 어떤 핸디캡을 가지고 있습니까? 누구나 다 약점이 있죠. 부족한 점, 모자란 점, 핸디캡이 있습니다. 아니, 우리는 본래 약한 자고 부족한 자고 핸디캡, 장애를 가진 자예요. 우리는 모두 איש איתר יד ימינו인 것입니다. 오른손에 장애를 가진 왼손잡이, 에훗이 바로 우리인 거예요. 그렇다면 문제는 그것 때문에 열등감에 빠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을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 약점, 이 약함을 어떻게 강함으로, 강점으로 극복하느냐.
인 것입니다. 여러분, 에훗이 자신의 핸디캡을 극복하고 정말 캡이 된 사람이 아닙니까? 별 볼 일 없던 오른손 못 쓰던 그 장애인 핸디캡을 가진 왼손잡이 에훗이 모압왕을 죽이고 모압 군대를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자유를 가져온 정말 캡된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우리의 핸디캡을 극복하고 에훗처럼 캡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에훗이라는 이름에서 그 힌트, 성공의 비결을 찾을 수가 있어요. 에훗은 그 뜻이 뭐냐면 연합, 하나를 뜻하는 에하드에서 나온 이름이에요. 다시 말하면 그 이름의 뜻처럼요, 에훗은 하나님과 연합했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에훗과 연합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에훗과 하나가 되어 주셨어요. 에훗은 오른손에 장애를 가진 왼손잡이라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에훗과 하나 되신 하나님께서 에훗의 오른손이 되어 주셨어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에훗의 강한 손, 강한 팔, 강한 오른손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에훗의 그 약점은 오히려 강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왼손잡이였기 때문에 모압 왕 에글론을 대적하기 위해서 들어갈 때에 오른쪽 허벅지에 한 뼘 정도의 단검을 차고 들어갔어요. 사람들은 대부분 주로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왼손에 큰 차를 찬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는 왼손잡이였기 때문에 오른쪽 허벅지에 짧은 단검을 차고 들어가서 모압 군사들이 그를 그 무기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쉽게 모압왕 에글론에게 의심 없이 접근할 수 있었고 결국 그를 처단하는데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에브라임의 산지에 올라가 나팔을 불었어요. 그리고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라고 하면서 흩어진 이스라엘의 온 백성을 하나님과 하나 되게 했어요. 그래서 모압 군대와 싸워서 그들을 다 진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놀랍습니다. 사사기 3장 30절이에요. 3장 30절 읽습니다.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에 몇 년 동안요? 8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80년 동안 평안한 사실을 보셔서 깜짝 놀랐어요. 80년 동안 평안은 모세도 못했어요. 여호수아도 못했어요. 다윗도 80년의 평안을 가져온 적이 없어요. 근데 에훗이요, 왼손잡이가요, 오른손 못 쓰는 장애인이요, 모압 군대를 무찌르고 모압, 암몬, 블레셋 삼국을 평정하고 이스라엘을 압제했던 모압 왕 에글론을 단검 가지고 들어가서 왼손잡이가 오른손 못 쓰는 사람이 들어가서 죽이고 모압 군대를 일으키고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해서 그 사사되고서 이스라엘 땅에 80년의 평안을 가져온 거예요. 할렐루야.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하나님이 부족한 에훗과 연약했던 에훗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에훗의 이름처럼 하나님의 에훗과 하나 되어 주셔서 그의 오른손이 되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할 때 이스라엘 역사에 없는 평안의 시대를 맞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우리도 이시 이테르 야드 여미노가 아닙니까? 우리의 장애, 핸디캡, 열등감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못 배웠어요. 가진 것도 없어요. 잘난 것도 없어요. 건강하지도 않아요. 또 남 모르는 약점, 핸디캡 많아요. 하지만 에훗과 하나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하나가 되어 주신다면, 우리와 연합해 주신다면, 하나님이 나의 오른손 내어 주신다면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나의 부족, 나의 연약함 하나님의 강함으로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단의 신학교가 총신대학교예요. 현재 총신대학교 총장님은 이재서 총장님인데 그는 시각장애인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오셔서 설교도 하셨어요. 태어날 때부터 앞을 못 보는 맹인은 아니었어요. 15살 때 실명했어요. 15살 청소년 사춘기 때 실명한 거예요. 그러니 그 사춘기 때 얼마나 절망하고 앞도 안 보이고 인생이 캄캄했을 거예요. 세상을 포기하고도 싶었어요. 그런데 이제서 그 청소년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 연합하시고 하나가 되어주셨어요. 하나님의 그의 눈이 되어주셨어요. 그가 가는 길에 지팡이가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총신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교수로 25년간 재직하고 은퇴하면서 총장이 지원한 거예요. 그리고 한국 최초로, 아니 세계 최초로 시각장애인이 대학교 총장 된 것은 이분밖에 없어요. 그것도 전 세계적으로 신학교로서는 최고이고 최대인 총신대학교의 총장이 된 거예요. 그것도 시각장애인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총장님을 보고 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총장이 되어서 대단하다고 엄지척해요. 하지만 총장님은 이렇게 말을 해요. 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대단해서 총장된 것이 아닙니다. 장애 덕분에 총장된 것입니다. 안 못 보는 장애 덕분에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총장이 된 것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총장이 될 때 안 못 보는 분이 PT를 하고 안 못 본 분이 총장하겠다 나서니까 사람들이 동정이 막 일어나가지고 우리 그 장애가 총장들한테 큰 역할을 했던 것이 사실이에요. 제가 옆에서 총장님을 쭉 보니까 이 앞을 못 보니까 이게 핸디캡이고 큰 약점이에요. 어디 가서도 혼자 못 가요. 항상 누가 잡아줘야 돼요. 이 교회 와서도 계단 올라올 때 잡아줘야 되고, 마이크가 여기 있다고, 강대상 여기 있다고, 센터를 잡아줘야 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앞을 못 보니까 큰 장점이 있어요. 보이는 게 없으니까 겁이 없어요. 보지 못하니까 누구를 만나든지요, 그냥 돈 달라고 해요. 그냥 인정사정 없이 돈 달라다, 돈 달라, 학교 좀 도와달라. 보이는 게 없으니까 줄 때까지 말을 해요. 보면 눈치가 없어요. 눈치가 없어요. 물불 안 가려요. 우리는 그냥 눈치 보고 애둘러서 막 이렇게 좀 막 부탁하고 이러는데 그냥 물불 안 가려요. 보이는 게 없으니까 그냥 돈 달라고요. 학교 도와달라고요. 줄 때까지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총장님들 중에서 모금을 제일 많이 한 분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대단한 사람, 문벌 좋은 사람만 사용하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장애를 가진 사람도, 부족한 사람도, 약점 있는 사람도 하나님 붙들어서 더 크게 사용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에훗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제서 총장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에훗 다음에 3대 사사가 삼갈이에요. 삼갈. 삼갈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31절 말씀 같이 읽어요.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3대 사사가 누구냐? 삼갈이에요. 이름이 삼갈이 뭡니까? 우리식으로 하면 삼돌이, 삼돌이, 삼식이. 그러니까 집안이 굉장히 미천했던 그런 집안인 거예요. 아버지가 누구냐? 소속 지파가 없어요. 아낫의 아들 아낫인 거예요. 아낫은 가나안 여신의 이름이 아낫이에요. 그러니까 삼갈의 집안은 정통 히브리 출신 집안이 아니었던 거예요. 가나안 족속 이방인 출신이었던 것 같아요. 이방 여신을 숭배했던 그런 집안이었어요. 근데 삼갈이 유대교로 개종했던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농부예요. 농부. 배운 게 없어요. 잘 싸우는 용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근데 삼갈이 무엇으로 블레셋 사람을 쳐서 이겼대요? 긴 칼로요? 큰 창으로요? 병거로요? 아니요. 소모는 막대기로요. 에훗은 긴 칼이 아니라 단검 가지고 들어가서 참 대단했는데 삼갈은 한술 더 떠요. 소모는 막대기로요.
소모는 막대기로 뭘 한단 말입니까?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붙들어 주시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시니까 집안도 별로고 혈통도 이방인이고 직업도 농부고 또 소모는 막대기 가지고 삼갈에 나갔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블레셋을 쳐서 이겼어요. 이스라엘을 블레셋에게서 구원한 사사가 된 거예요. 에훗 삼갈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사사 입단은 기생의 아들이었어요. 기드온의 300용사 기드온은 겁쟁이 농부 출신 아닙니까? 모세도 살인자였고 그가 가진 것은 양치던 지팡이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 물어요. 네가 가진 게 뭐냐? 지팡이인데요. 근데 그 양치던 지팡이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홍해를 가르는 지팡이가 되고 반석에서 물을 내는 능력의 지팡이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부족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질문이 생겨요. 그럼 왜 에훗 시대의 이스라엘은 왜 모압왕 에글론에게 18년 동안이나 압제를 당했느냐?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강한 오른팔만 붙들었던 거예요. 내 힘만 의지했던 거예요. 하나님 찾지 않았던 거예요. 하지만 에훗은 부족했어요. 연약했어요. 장애를 가졌어요. 대신 하나님과 함께했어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주셨어요. 하나님이 그의 오른손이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약하고 부족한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됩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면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오른손이 되어주시고 강함 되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죠? 고린도전서 1장 27절 28절 말씀을 읽어요. 우리 하나님 이런 분 참 신비로운 분이에요. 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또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또 하나님께서는요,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런 하나님을 잘 아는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해. 같이 읽어요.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따라합니다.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은 나의 강함 되십니다. 내가 미련할 때 하나님은 나의 지혜가 되십니다.
내가 가난할 때 하나님 나의 부함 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능력 되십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어야 됩니다. 넘어질 거면 하나님 앞에서 넘어지세요. 약해질 거면 하나님 앞에서 약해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강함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능력, 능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죄를 지으면 안 되지만 약함은 괜찮아요. 약점은 괜찮아요. 대신 그 약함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우리의 문제는 내가 강하다 뭐 여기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다. 나는 똑똑하다. 나는 대단하다. 뭐 여기는 것이 문제인 거예요. 우리 약함은 괜찮습니다. 그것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면 하나님은 강함 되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약점은 무엇입니까? 또 금이 간 인생은 아닙니까? 우리는 모두 이시 이테르 야드 여민호입니다. 핸디캡을 다 가졌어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 나오면 괜찮습니다. 에훗처럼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과 하나 되면 괜찮습니다. 하나님 나와 나의 오른손이 되어 주시고 강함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